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깊이 들여다볼 자료는 보내주신 조선주 분석 리서치 레포트입니다.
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어, 중요한 유의사항 먼저 짚고 가야 할 것 같아요.
아, 네네. 그게 좋겠습니다.
이 자료에 담긴 내용들은 어디까지나 투자를 위한 참고 자료라는 점, 그리고 최종적인 투자 결정과 그에 따른 책임은 전적으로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맞습니다. 아주 중요한 부분이죠.
그리고 혹시 더 자세한 음, 트레이딩 매매 전략 같은 게 궁금하시다면 정우영의 진짜 주식 유튜브 채널에서 매일 오전에 진행하는 라이브 방송을 참고하시면 더 좋다고 하네요.
네, 구체적인 전략은 또 다른 차원의 이야기니까요.
네, 맞아요. 자, 그럼 이 점들 유념하면서 레포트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한국 조선업의 현재 상황과 미래 전망, 또 주요 기업들 이야기까지 핵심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레포트 딱 펼치면 처음 눈에 띄는 게 슈퍼사이클 진입, 이 문구더라고요. 조선 빅쓰리 수주 잔고가 이백조 원을 돌파했다. 와, 이것만 보면 엄청난 호황 같은데요?
네, 그 숫자 자체는 그렇죠. 당장 이천이십육 년까지는 어, 안정적인 매출 흐름을 기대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된 셈입니다. 근데 이 레포트가 흥미로운 게 바로 그 지점에서 동시에 좀 우려스러운 부분도 같이 지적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 그래요? 어떤 점이죠?
당장 올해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보면 한국의 수주 점유율은 십칠 퍼센트로 좀 내려앉았어요. 반면에 중국은 거의 칠십 퍼센트까지 확 치고 올라왔고요.
칠십 퍼센트요? 와, 엄청나네요.
네, 게다가 내년 이천이십오 년 신규 발주는 올해보다 한 십 퍼센트 이상 감소할 거라는 전망까지 나오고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지금 당장 일감은 많지만 미래의 일감 확보에는 좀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다. 이런 거죠. 과연 이 슈퍼사이클이라는 게 정말 지속 가능할까 하는 질문이 생기는 지점입니다.
그렇군요. 현재의 풍요로움 속에서도 그런 고민이 깊게 깔려 있었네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긍정적인 측면, 그러니까 투자 포인트라고 할 만한 기회 요인은 어떤 걸까요? 레포트에서 뭐 강조하던가요?
역시 핵심은 기술력이죠. 한국이 압도적인 경쟁력을 가진 분야, 바로 엘엔지 운반선, 그리고 해양 플랜트, 특히 에프엘엔지라고 부르는 부유식 엘엔지 생산 설비 시장 확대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아, 에프엘엔지. 바다 위에서 바로 천연가스를 액화시키는 그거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삼성중공업이 이 에프엘엔지 분야에서 기술력과 수주 경험이 상당하고 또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방산이나 다른 해양 플랜트 쪽으로 이제 진출을 강화하는 움직임도 같은 맥락으로 볼 수 있어요.
기술 집약적인 고부가가치 분야에 집중한다? 이런 거군요.
그렇죠.
이건 단순히 기술 자랑이 아니라 중국의 저가 물량 공세에 맞서기 위한 뭐랄까 한국 조선업계의 차별화 전략이자 생존 전략인 셈입니다. 마침 또 전 세계적으로 탈탄소 규제가 강화되면서 노후 선박을 엘엔지나 암모니아 추진선 같은 친환경 선박으로 교체하려는 수요가 늘고 있다는 점도 우리에게는 기회가 될 수 있고요.
네, 기회의 요인은 분명해 보이는데 어, 이게 성공하려면 넘어야 할 산도 만만치 않아 보입니다. 레포트에서 지적하는 위험 요인들이 꽤 구체적이던데요.
네, 맞아요. 당장 내년 상반기에 수주량이 급감할 수 있다는 우려가 있고요. 점유율 하락 추세가 계속될 가능성, 또 중국과의 가격 경쟁은 점점 더 심해질 거고요.
가격 경쟁. 이게 참 쉽지 않죠.
네, 그리고 현재 쌓여있는 이 많은 수주 잔고가 소진되고 난 뒤에 소위 수주 절벽이 올 수도 있다는 가능성까지 언급됩니다. 여기에 고질적인 국내 인력난 문제도 계속되고 있고요.
와, 정말 복합적이네요. 이 위험들 어느 정도로 심각하게 봐야 할까요?
이게 그냥 일시적인 어려움이라기보다는 상당히 구조적인 문제로 봐야 합니다. 레포트에서 현장 분위기를 인용했는데 앞날 예측이 너무 안 되니까 주문이 뚝 끊겼다 이런 말까지 나올 정도라고 하니까요.
주문이 뚝 끊겼다.
네. 특히 중국보다 우리가 한 삼십, 사십 퍼센트 정도 가격이 높다는 건 이건 정말 근본적인 약점이에요.
음.
그러니까 지금 당장 재무제표는 수주잔고 덕분에 좋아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앞으로 이, 삼 년 뒤를 책임질 새로운 일감, 특히 우리가 잘 아는 고부가가치 선박 계약을 얼마나 안정적으로 따내고 동시에 비용 경쟁력을 어떻게 확보하느냐, 이게 정말 중요한 과제가 될 겁니다.
들어보니까 현재 안정적인 수주잔고라는 이 달콤함 뒤에 점유율 하락이라든지 미래 일감 확보라는 아주 치열한 현실이 숨어 있는 거네요.
네, 그렇죠.
단기적으로는 위험이 크고 장기적으로는 엘엔지선이나 에프엘엔지, 친환경 선박 같은 고부가가치 분야에서 기회가 있다. 딱 이렇게 요약될 수 있겠군요. 그래서 레포트도 한화오션이나 삼성중공업 같은 특정 기업에 좀 선별적으로 접근해야 한다. 이런 조언을 하는 거고요.
잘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핵심 질문은 결국 이거죠. 과연 한국 조선업체들이 앞으로 이, 삼 년 동안 이 차세대 고부가가치 선박 시장에서 기술 우위를 실제 수주로 연결시키면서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인가? 비용 문제는 또 어떻게 관리해 나갈 것인가?
그렇군요.
이 레포트는 중요한 판단 근거들을 제공해 주지만 결국에는 실제 기업들이 발표하는 전략이나 수주 공시 이런 것들을 꾸준히 지켜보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와 함께 이 조선업 분석 자료를 아주 깊이 있게 들여다봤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늘 나눈 모든 정보와 분석은 어디까지나 참고용이라는 점, 그리고 최종적인 투자 판단은 귀하께서 직접 신중하게 내리셔야 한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네, 맞습니다.
이 복잡한 상황 속에서 한국 조선업이 과연 기술력이라는 그 좁은 길을 잘 헤쳐나가서 다시 한번 도약할 수 있을지, 아니면 이 거센 경쟁의 파고에 좀 어려움을 겪게 될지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주목되는 시점인 것 같습니다.